that the base of operations is under siege from whatever criminals have taken over Madison Square we don't have numbers and they don't seem to have a leader but the JTF is stretched thin. this has to be our first priority agent get our base back and we'll go from there 일단은, 이 도시를 장악하고 있잖아요. 투쿠 세력들이. 쟤네를 다 잡아가지고, 이제, 도시를 정복하면은, 다른 곳을 또 이제 점, 점령하러 가는 건가? 잠시. 왔어? 아플걸? 뽀신용 조끼. 잘 쓸게. 전자 부품이 있군요. 와, 전자도 부품이 따로 있어. 세상에, 세상에. 전자. 뭐가 있나? 어디보자. 미디어 플레이어. 음, 주전자인가, 이거? 이거는 핸드폰 케이스. 배터리 총 많은 세상에 핸드폰 케이스는 딱히 필요 있어 보이진 않고요 전자를 챙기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궁금한 게이 전자. 전자가 색깔이 다 다르던데 이유가 뭐예요 어떤 건 초록색이고 어떤 건 파란색이고. 보통 26시간 정도 하시면 30레벨이 됩니다. 그렇군요. ATM. 음, 등급이에요? 파란색이 더 높은 건가요? 흰색, 녹색, 파란색, 보라색, 노란색. 감사합니다. 그렇군. 어? 무슨 일이지? 손 있네? 어허. 좋지 않아. 좋지 않아. 방심했어. 가볼까요? alert. intercepting JTF radio traffic. 방패 어떻게 풀죠? 방패야, 피어라, 그렇지? 방패 풀고 싶은데. 오케이 okay. 다시 쉽진 않네요 다답하구만 이렇게 해서 어느 세월을 잡아 분명 옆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이 있을거야 그렇지. 맛있게. 죽여주마. 내가 둔긴는두군짜도근접 무기를 죽여줄 테니까 뭔가 안 먹은 템이 있는데 뭐지 탄약인가? 구급이네요. 이거 <목소리> <제가. 목소리> 두 놈이란 말이지. 자 올까? 자식아 잘 가라. 이거 그래서 너가 줄건 뭔데 총열 손잡이 명중률이 올라갈라나? 여보자 한번. 어허, 심료 조끼 같은 경우가 좋고, 충혈 <laughs> 손잡이는 요유석으로 하면 될라나? 중요하단부음 명중률이 올라가네요. 레벨은 6이라서 못 끼는 거겠죠. 1레벨을 더 올려야 된다네요. 알겠습니다. 작전기지 구축 이로 가면 어! 필요한게 있나? 뭐 필요한가? 통조림? 가져가 자. 찡찡대지만마 죽으러 갈테니까 어? 뭔가를 먹었는데? 뭐 먹었죠? 오오 권총을 새로 먹었군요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명중률은 떨어지네요 그냥 안끼이 좋습니다 아 6레벨 짜리 있습니까? 오시면 같이 하면 좋죠 오늘은 이제 제가 곧잘것 같고 디비전 자주 할것 같으니까 저랑 이제 같이 하시죠. 제가 이제 오전에 오전에 학교를 가서 잠깐 이제 처리할 게 있어가지고 금방 다녀올 것 같습니다. 아 일단 뭐 저는 학교 관련된 건 이제 끝났고요. 유튜브 크리에이터로 완전히 전문적으로 게임 영상 찍는 사람입니다. 학교를 다니고 있고 그렇진 않습니다. 음... 이쪽으로 가야겠죠? 현장을 okay. 장악하라는데 내려봐나 <목소리> 지금 그것보다 급한게 있거든 나 옷감.. 옷감을 찾기게더 급해 제작 키트 저 자킷들 어디서 해야돼? 나 여기서 급하다고 지금 아 모르겠다 일단 정리부터 하자 아닌가? 에이 모르겠다 씨 저기 있네요 자 여기 앞까지 살짝 잡아야 되는데, 근데 이자식 아유, 망아 자식아 뛰어 저쪽으로 가자고 일단. 뛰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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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라. 던져볼까한 번. Grenade, f i r 누가 진 거? 딱히 맞은 놈이 없는 건가 설마? 반티. 아, 술탄 진짜 많네요, 애들. 그렇죠? 봅시다 좀더오구리을 공략하겠습니다 조금 모험이긴 한데. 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불러 어, 자, 식들 폭탄 던지고, 무서워. 배울 잡았고, 지원병이 앞에서 공격해 주면 좋겠는데. 얘들 뒤로 잡겠습니다. 저쪽까지 가자. 뛰어. 뭔 죽었다, 옥창이라이 자식아. 니다그렇지 엉덩이를 보더니 박살냈지. 뒤으쳤으니까 아, 박세네요. 봐 갖고 아고 뭐지? 이거? 탄약인가 아, 소이탄인가요? 음. 구급 먹었고 아닌가 다용도 마스크 먹었습니다 구급 상자는 없나 한창 작전 기지를 해제하라네요. The cone area. Air ventilation and purification systems online. Contamination levels lowered. Maybe updated it there. you Agent, we need base up and running, and we need to show the people of New York they're getting their city back. Our base of operations has potential, but right now it's a piece of shit and we've got no one to staff it. To get this place where it needs to be, we need people who know what they're doing. Like doctors, there's a virologist running a field hospital in Madison, Madison square, garden. square Garden, but the whole area has gone to shit. With medical facilities online, without her, the Air Commander Benitez is out in the field and he's gone offline. Bring him back. We need him to set up a functional security wing. It will do a hell of a lot for morale. We've also got to restore basic services. We need power and the intel the grid can give us. They had a guy working on that, but it sounds like he ran into trouble patching us in. Without him, it's lights out. The 의사를 구해야 되고 바이러스 학자 그리고 전기를 구축할 수 있는 사람을 구해야 됩니다. a bigger picture of what's happening here. And the more stable this base is, 딱 봐도 여기가 지금 커맨더 역할을 해주겠다는 거죠? 보관함도 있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보관함 막 하고 그 되게 허름한 집에서 막 스킬 업그레이드 했던 거기는 튜토리얼 장소고 여기가 이제 첫 번째 진짜 커맨드 센터 같습니다 좀싹 받고 내부에 업데이트된 거 볼까? 와우! 펜실베이니아 플라자라네요. 펜실베이니아 플라자의 병원에서 커맨드를 구축했네요. 여기를 기점으로 이제 안전가옥들이 근처에 있고, 가먼트지구, 텐더로인지구, 허드스냐드, 허드스냐드는 제가 있던 곳이고, 가먼트지구랑 텐더로인지구, 그리고... 첼시 쪽에 있는 보조 미션 도 깨야 되고요. 해야 될게 상당히 많네요. 그쵸? 아 재밌습니다. 보관함 뭐딱 필요가 없으니까 일단 아이템 정리를 좀 하죠. 그리고 이제 하나 좀 달라진 거는 일반 아이템을 팔고 있네요. 그쵸? 레벨 6짜리도 팔고 있고, 샷건. 제가 보기에 이게 저격, 저격총인가요? M249B? 저격, 저격총인가, 이게? 애매하네. 경기관총이군요. 음, 기관총이랍니다. 뭔가 좀 특이하길래 뭔가 했더니. DPS 떨어지는 건 판매할게요. 혹시 재구매는 안 되나요? 재구매 기능은 없군요. 그러니까 특수효과가 있군요. 생명력이 30% 위반인 적에게 100% 추가 데미지를 줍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이게 740, 784 DPS지만은 100%로 추가가 되면은 대략 한 1600가량의 데미지를 입히는 거네요. 그쵸? 는 권총의 특수효과가 다 그런 건가 봐요. 특수효과 마무리. 그럼 결국에는 이건 필요가 없는 거네요. 아, 재미를 볼라면 혼자 미션을 깨는 게 좋습니까? 감사합니다. 조언, 고맙습니다. 네, 그런 신경 써주신 조언은 아주 저에게 큰 도움이 되죠. 감사합니다. 오, 신용 마스크는 필요 없죠. 음, 마무리가 붙어 있군요. 보신용 조끼는 필요 없는 것 같고요. 백팩도 이 초록색부터는 분야기를 할까요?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분야기를 언제부터 좀 쓰면 은 적절할까요? 여러분, 조준경도 하나 새로 생긴 거다. 아 만렙이 되면 디아블로처럼 템파밍이요. 탬파, 알겠습니다. 아, 돈은 필요가 없고 전부 다 분해를 하는 게 좋습니까? 전 이미 꽤 많은 걸 팔아 버렸는데, 뭐 흰색 템들 팔았으니까. 다음 거부터는 분해를 해야겠네요. 펄스에 치명타 데미지 보너스가 있다네요. 펄스 이거 딱 쓰면은 쫙 퍼져 나가면서 치명타 뭐 옵션 올르는데 그거 스킬 강화해지는 것 같습니다. 적용하고, 화기랑 스템이나요? 알겠습니다. 대형 광학 조준기 부품이래요. 뭔가 근접 한정 거리를 올려주네요. 어, 이건 정말 좋은 거네요. 지금 저한테 있어서 아주 유용하게 잘쓸것 같은데요. 갈류주인터 앱을 누르고 펄스 대신 섬광탄 쓸만합니다. 음, 나중에 한번 고려해 볼게요. 고마워요. 감갈색 빼고는 없는 건가? 과연 어디에 붙이는 거지? 이게? 아, 광학 주중기가 따로 있네요. 광학 주중기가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 위쪽에 있구나. 꼈습니다. 총은 대충 찜이 됩니까? 아, 알겠습니다. 천천히 한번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그리고, 어, 아, 의상을 판매하네요, 얘네들은. 캐릭터 쪽을 보면은, 뭐, 저의 스탯이 나오네요. 다크쪽 랭크는 아직 뭐 없고. 테미너 전력. 절대 시즌 패스는 구매하지 말고요. 치명초 데미지도 많이 올랐네요. 헤드샷 데미지 처음에 50%였는데 80%까지 올랐습니다. 크, 좋아요. 소요 시간, 재장전 소요시간, 재장전 소요시간은 2.2초. 음, 좋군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스폰 받아가지고 하고 있어가지고. 아마 그냥 무난하게 그 패스권이랑 그런 것도 그냥 한번 해볼 것 같아요. 음... 자격소총이 헤드샷 추가 데미지고, 기관소총이 치명타운 유증가. 일단 제가 유튜브 지금 찍고 있으니까 시청자분의 채팅이 지금 안 나오게 해놨기 때문에 일단은 설명은 거기까지 듣고 나머지는 좀 체험도 좀 해보는 걸로 할게요. 네, 다 알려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크존이란 건 약간 PK존인 것 같습니다. 들어보니까. 그 약간, 방호 마스크는 필요가 없네요. 분해를 할까요? 분해. 옷감이 나오는군요. 군용 이것도 필요가 없으니까 분해 무기 부속, 조건도 필요 없으니 분해 결국엔 다 무기 부속이 하나씩 나오네요. 무기를 분해했으니까 당연히 무기 부속이 나오는 건가? 아 이제 문제가 이건데. 아, 잡동판이 지정이 따로 있네요. 야, 저분 되게 팁을 글이 분명히 다써 있긴 한데 저한테는 사실 조금 <laughs> 좀 어렵거든요. <laughs> 감사합니다. 요게 현재 끼고 있는 거고 잡동판이 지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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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를 해서 x키로 분해. 야, 좋다. 감사합니다. 편하게 했네요, 덕분에. 백팩은 진짜 많아요, 제가. 진짜 많아서. 이 스킬 파워라는 게 있어서 방어 백팩을 갖고 있을까? 가속도 있고. 어? 뭔가 특이한 걸 먹었네요. 장착. 나머지 다 팔아야겠다. 요거랑두 개, 두 개를 분해해서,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정리한 는것 같습니다. 이걸로 이제 맵, 맵을 읽어드리는 거죠. 업데이트, 상황판 보고. 이걸로 이제 해야 할 미션들이 또 늘어났네요. 그죠 짜라라락 상황 보고 요청해야 되는데 일단은 제가 지금 얼마 했죠? 디비전을? 시간? 디비전 3시간 23분 했네요. 일단 여기서 한번 브레이킹하고 이제 내일 내일 일정 같은 경우는 제가 그니까 러 4월 25일 월요일이죠. 월요일 일정은 오전에 잠깐 학교 가서 볼일 보고 돌아와서 저희 지금 스폰해주신 프리플로우 대표님 만날, 만날 거예요. 만나보면 밤에 좀 늦게 킬것 같습니다. 다녀오면은 어떤 컨텐츠를 할지는 아직 잘 모르겠고요. 일단 내일 트위터랑 유튜브 뭐 그런 걸 통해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BJ 킬리니티 였고요. 오늘 더 디비전 1회차 첫방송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곧 종료할게요.